고린도후서 1장 23절에서 2장 17절까지의 말씀, 지킬 줄 아는 교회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타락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타락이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을 의미하지만 그 한자를 들여다보면 떨어질 타에서 떨어질 낙을 씁니다. 즉 추락하는 것을 말하죠. 왜 추락합니까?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경계해야 될 가장 큰 유혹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기 확장입니다. 교회가 더 커지고 더 높아지고 더 영향력을 가지려는 욕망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마땅히 지켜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죽어 있어야 할 옛 자아들이 살아서 활보할 때 교회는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라 악취를 풍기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의 이 갈등과 오해 속에서도 끝까지 지키고자 했던 세 가지 원리를, 가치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가 진정 사심 없이 또 타협 없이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겸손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본문 1장 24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아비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교회를 개척한 개척자였습니다. 또한 사도라는 권위도 있었죠. 그러나 그는 성도들을 위해 군림하거나 그들의 믿음을 좌지우지하는 주인의 자리에 앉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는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합니까? 너희의 기쁨을 돕는 자다. 특히 2장 17절에서 바울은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혼잡하게 하다라는 말은 카페류오라는 말인데, 당시 이 상인들, 특별히 포도주를 사고 파는 사람들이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이 포도주에 물을 타는 행위, 그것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바울은 거짓 사도들이 마치 이런 잡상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이익이나 인기를 위한 수단으로 변질시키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자신은 결코 말씀을 팔아서 배를 불리거나 자기 자신을 위한 도구로 삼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순전함으로 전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타락은 내가 주인 노릇하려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목회자든 직분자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섬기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잦은 방문을 통해서 자신의 권위를 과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을 자신의 출세의 수단으로 삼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대접받는 자리입니까? 아니면 돕는 자리입니까? 나의 유익을 구하는 자리입니까? 아니면 묵묵히 말씀의 수종을 들고 있습니까? 마땅히 있어야 할 겸손의 자리를 지킬 때 교회는 질서가 잡히고 평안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둘째로 우리는 사람을 지켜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바울을 대적하고 공동체를 어지럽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린도 후서 전에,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 다음에 중간 사이에 소위 눈물의 편지라고 부르는 다른 서신서를 보냈었습니다. 2장 4절에 언급되어진 이 편지를 통해서 바울은 마음의 큰 눌림과 걱정 속에서 눈물 가운데 그들을 엄히 꾸짖었고, 다행히 교회는 그의 편지를 받고서 그 징계를 온전하게 잘 치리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징계 이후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2장 7절에서 바울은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기서 위로하다라는 말은 그냥 토닥거리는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을 공동체 안에 다시금 불러들여서 그를 곁에 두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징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를 내쫓거나 그를 낙인 찍는 목적이 아닙니다. 징계는 그 대상자에게 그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공동체로 재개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기회를 부여하는 회복의 과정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가 충분히 회개했다라는 것이 보여진다면 교회는 그로 하여금 다시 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11절에 바울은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사탄에게 속게 되어진다라고 경고합니다. 언제나 사탄의 전략은 무엇입니까? 분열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이 늘 정의라는 이름을 내세우지만 그 정의라는 이름으로 형제를 정죄하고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나뉜다면 그것은 사탄의 계략에 넘어간 것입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이 갈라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은 정의 가운데 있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징계만으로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변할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줄 수 있어야 되고, 징계 뒤에는 따뜻한 위로로서 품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진정 교회가 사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복음의 순전함을 지켜야 합니다. 2장 14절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씀은 로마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올 때 벌여지는 개선 행진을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당시에 이 행진에는 곳곳에 향을 피워서 이 승리를 알렸는데 15절에 보면 그 향기를 그리스도의 향기와 연결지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향기는 이중적이었다는 것이죠. 왜입니까? 승리한 군인들에게 있어서 이 냄새는 기쁨과 생명의 냄새였지만 당시에 이 행진에 늘 포로들이 뒤따랐는데 이 포로들에게 있어서는 곧 처형될 것을 암시하는 사망의 냄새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냄새이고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향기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복음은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달콤한 이야기가 되어질 수 없다는 것이죠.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라고 하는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는 듣기 싫은 거북한 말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불쾌한 악취처럼 느껴져서 배척을 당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거절당할 것이 두려워서 복음에 물을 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입맛에 맞게 복음을 각색해서도 안 됩니다. 앞서 17절에 본 말씀처럼 말씀을 혼잡게 해서 이익을 취하기 위한 행동들을 교회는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는 복음의 순전함을 그 자체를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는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복음은 그 복음 그 자체로 순전해야 합니다. 비록 세상이 우리를 환영하지 않는다 해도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그 복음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복음을 대하는 자세가 그들에게 환영받지 못해도 우리는 그것을 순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있는 그대로 순전함으로 전해야 합니다. 그 순전함을 지킬 때 그 복음이 누군가에게는 반드시 생명이 되어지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여정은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더 많이 가지느냐 이 싸움이 아닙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얼마나 더 커지고 얼마나 많은 장악력을 가지느냐 이것이 아닙니다. 마땅히 지켜야 할 것을 끝까지 지키느냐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섬김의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우리 곁에 붙여주신 때로는 아픔을 주는 지체들을 사랑으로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살게 하신 이 순전한 복음을 세상 가운데서 타협하지 않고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을 묵묵히 지켜낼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악취가 사라지고 도리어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가 퍼져갈 줄로 믿습니다. 올 하루 그 향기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더 높아지라 하고 더 가지라고 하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맡기신 자리를 지키며 형제를 용서하며 복음의 순전함을 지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